트릭컬 리바이브. 샤샤. 분위기가 묘한 장소인데. 무섭기도 하고. 요정이나 수인이 살았던 곳인가? 아니, 아니. 그보다는 뭔가 정령분들이 지내는 곳 같은 느낌이야. 어? 계단 끝났다. 잠깐만. 저기 뭔가 있는데? 저건 텀블러? 다른 건 몰라도 불 하나는 잘 꺼요. 특별 소방대장 출동했습니다. <laughs> 텀블러야, 조금만 더 잘해보지 그랬어. <laughs> 최강의 특별 소방대장이 됐어요. 어째서. 텀블러야! 트릭컬 리바이브. 여기로 가면 되는 거 맞죠? 특별 소방대장 출동했습니다. 야! 아무나 맞아라! 야! 갑니다. 아무나 맞아라! 아무나 맞아라! 아무나 맞아라! 제법 시원할 거예요. 야! 아무나 맞아라! 야! 퓨퓨! 이게 뭔 소리지? 왜 뜬금없이 나이아님이 물총 쏘는 소리가... 퓨퓨! 나야! 야! 텀블러 귀신이다! 텀블러 귀신이 아니라 나이아야! 야! 폭격! 맞아라! 아무나 맞아라! 야! 트릭컬 리바이브.